네, 지난 금요일장에서 삼성전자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십만 팔천오백 원, 자, 십만 팔천오백 원에 아주 양호한, 자, 양호한 종가 마감을 보였었는데, 자, 문제는 뭐예요? 문제는 장이 끝나고 나서 이 미국 시장이 열리잖아요. 근데 이 나스닥 지수가 좀 많이 밀렸어요. 네, 많이 밀렸습니다. 보시면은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기록하면서, 자, 평소보다 큰 폭의 하락, 자, 평소보다 큰 폭의 하락이 좀 발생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내일장 삼성전자는, 어, 어쩔 수 없이 하락하면서 출발할 수밖에 없고, 또 변동성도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미장이 이 하락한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히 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자, 제가 최근에 오라클이라는 회사 좀 설명을 드렸었죠. 지금 오라클이라는 회사가 좀 문제가 되고 있어요. 미국 시장에서. 오라클은 미국을 대표하는 이제 원전 회사다, 원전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에 트럼프가 좀 발언한 게 있단 말이죠. 이 에이아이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전력이 중요하고, 그러려면은 원전 사업을 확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뭐 오라클 입장에서는 어, 정책에 맞춰서 이 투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건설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보통주를 발행을 하게 돼요. 근데 이 보통주 발행 규모가 엄청났어요. 거의 한 십오억 달러 정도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장 참여자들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최근에 에이아이 버블론, 자, 에이아이 버블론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 오라클의 에이아이 투자가 좀 과하다, 과도하다 하면서 이제는 에이아이가 진짜 버블이다라는 얘기가 다시 돌고 있어요. 다시. 예, 그러면서 주가가 좀 밀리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삼성전자도 결국에 에이아이 관련주란 말이에요. 지금은. 그죠? 에이아이 관련해서 반도체 수요가 늘어나는 게 맞기 때문에 에이아이 관련주로서 내일장 여파를 피할 수는 없을 것이다. 여파를 피할 수 없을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렇다면 내일장 변동성이 나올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매도를 해야 될까? 아니면 매수를 해야 될까? 고민을 좀 해봐야 될 텐데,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요, 제가 며칠 전부터 얘기했습니다. 며칠 전부터. 자, 언제냐면 일단 최근에 반등이 나올 때, 제가 반등이 나올 때, 어, 금리 발표 전에는 좀 일단 분할 매도라도 좀 비중을 낮춰놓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보면은, 아, 여기네요. 예, 일주일 전이죠. 자, 일주일 전에 십일 일 금리 발표 전에는 일단은 매도해라. 일단은 매도를 하고, 그리고 팔조 원 보면은, 예, 팔조 원. 팔조 원에 대한 저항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거 사 일 전이야, 사 일 전. 팔조 원의 저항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 조절하면서 절대 무리하지 마라. 어차피 주가 한번 밀 거다. 한번 밀 거기 때문에 한번 밀면 차라리 그때 물량을 담는 게 맞다. 비중을 그때 늘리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눌림에서 잡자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영상이 있거든요. 만약에 못 보신 분들은 한번 어, 돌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제는 내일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 또 올 수가 있거든요. 그 자리에서 우리는 눌림에서 잡을 겁니다. 근데 이 눌림에서 매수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올해, 자, 올해 안으로 뭐 삼성전자로 대박나자 이런 개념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십이월 중순이잖아요. 십이월 중순이기 때문에 이제 일월 달이 다가오면, 일월 달이 다가오면 다시 한번 기대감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기대감. 왜냐면 연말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대주주 양도세, 어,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잊으면 안 됩니다. 대주주 양도세에 대한 문제점도 있고 또 마지막 결산이기 때문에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포지션에 대한 비중을 많이 좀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하락을 할 때는, 하락을 할 때는 눌림목, 자, 지난번처럼 눌림목에서 공략을 한다고 생각하고 있고 저점에서 계속 매집하는, 어, 매집하는 매매 전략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내년에 이제 일 분기 발표죠. 자, 일 분기 실적, 아니, 일 분기 죄송합니다. 사 분기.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가 있죠. 자, 사 분기 실적 발표가 다가오면 다시 한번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나중에 사 분기 실적 발표 나오고 나서 매수한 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무 의미가. 그죠? 왜 이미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실적이 잘 나와도 주가는 급락할 겁니다. 그래서 그 전에 지금 어쨌든 예상치가 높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가 더 낫다라고 보는 게 이 성장폭이 훨씬 더 뭐야 높거든요. 성장폭이. 왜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미 앞전에 실적 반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어떤 구글 이슈, 구글 티피유 이슈가 훨씬 더 강하다. 그래서 우리는 삼성전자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오르고 나서 매수하지 말고요. 차라리 지금 눌릴 때, 지금 조정이 나올 때 저점에서 매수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내일장에서 만약 급락이 나오고 변동성이 나온다. 그러면 어디에서 매수 기회를 잡아야 되고 또 매수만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매도죠. 실적 발표가 다가오면서 다시 기대감이 올라올 때 또 매도를 잘 해야죠. 그래야만 이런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도 지금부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눈 크게 뜨시고, 예, 집중해서 어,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먼저 제가 지난 금요일장에서 이 삼성전자 뭐 반등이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조심해야 된다라고 설명드렸던 이유를 먼저 말씀해 드리면요. 최근에 이 삼성전자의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창구가 어딥니까? 창구가 보이시죠? 여기 옆에. 예, 너무 크게 잘 보이시네요. 그죠? 보면은 골드만삭스, 예, 골드만삭스, 유비에스 증권, 메릴린치, 시티그룹. 그냥 최근에 수급이 다 어디에요? 메이저 증권사, 그죠? 외국계 메이저 증권사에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추세를 유지할 수 있는 게 얘들이 물량 자꾸 받치면서, 그죠? 받치면서 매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매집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난 금요일장 같은 경우는 장중에 좀 불안해 보였던 건 뭐냐면 얘네 장중에 또 매도를 했습니다. 예, 보면은 골드만삭스가 장중에 계속 물량을 뱉어내는, 그죠? 아침에 물량을 또 크게 던졌고, 유비에스 증권도 마찬가지, 그죠? 유비에스 증권도 보면은 물량을 많이 매도하는 이런 흐름들이 나왔잖아요. 이럴 때는 조심하는 게 맞아요. 예, 무조건 맞습니다. 왜냐면 최근에, 최근에 이 반등을 누가 만들었는데 얘들이 만들어냈잖아. 얘들이 만들어냈는데 얘들 나간다는 것 자체가 일단 조심해야 되는 게 맞죠. 어, 맞는데 그럼 만약에 내일장에서 변동성이 나오면서 주가 밀리면 아마 초반엔 던질 수 있어요. 초반에 얘들이 매도할 수 있거든요. 초반에는. 근데 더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얘들도 더 이상 매도하기 부담스러운 자리 나옵니다. 부담스러운 자리. 왜냐면은 자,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어, 유비에스 증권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반등을 만들면서 여기서 뭐야? 돈을 썼죠. 여기서 돈을 썼잖아요. 그죠? 여기서 돈을 썼고, 그리고 골드만삭스도 골드만삭스도 보면은 최근에 어, 일단 올라갈 때도 한번 시원하게 매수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지만 조정이 나올 때 살짝 소극적인, 그러니까 매도를 크게 하진 않았지만 소극적인 매매를 하면서 주가가 밀렸고, 최근에 다시 물량을 늘려가면서 반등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죠? 직접 보세요, 여러분들. 직접 보면서 공부하세요, 여러분들. 돈이 이렇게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면이 여기서 만약에 주가 밀리면 여러분들 그냥 봤을 때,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최근 한 세 달 동안, 세 달 동안 거래를 받으면 이 여기에 얘들의 평단가가 한 요쯤 있을 거 아니에요, 평단가가. 그죠? 올라가면서 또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평단가가 완전히 가운데 있기보다는 살짝 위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죠? 살짝 위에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주가가 내일장 변동성이 나오면서 급락이 나오면, 자, 급락이 나오면은 뭐예요? 이들의 평단가도 위협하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때, 자, 그때 우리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눌림에 대한 기회. 이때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은 제가 늘 말하죠. 결국 주식이란 건 여러분들 돈이 들어와야 올라가는 거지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돈이 들어와야 올라가는 건데, 근데 삼성전자를 주도하는 건 누가 뭐래도 외국인이잖아요. 외국인이 유통 물량을 가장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들의, 이들의 약점을 이용해서 매수를 해야지, 이들이 다 수익을 내고 있고 이들이 매수할 때 매수하는 거예요? 아니라고요. 이들이 막 물량 매수하면서 막 주가 끌어올리면서 얘들 수익 다 보고 있는데 왜 여기서 매수하냐. 와, 외국인 수급 좋네. 야, 외국인 수급 너무 좋다. 매수. 이러면 고점에 물리는 거죠. 왜? 여기서 다 샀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일단 이들이 어디에서 물량을 많이 사고 어디에서 물량을 많이 파는지 패턴부터 일단 체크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들의 평단가 대비 주가가 밀릴 때, 자, 밀릴 때 우리는 뭐야? 이들의 약점을 이용을 하는 거죠. 왜 앞에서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번 반등, 자, 이번 반등에서 얘네 돈을 많이 썼어요. 그죠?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글로벌 이슈로 급락이 나오면 결국에 여기서도 얘들도 주가를 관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론 뭐 무조건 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제가 외국인이 아니니까, 제가 세력이 아니니까 무조건 산다 말 수는 없지만 뭐야? 최소한 매도는 하지 못했다. 매도는 하지 못한다. 어? 여기서 매도를 하면은 이 많은 물량이 다 손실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얘들이 매도를 하면 할수록 투심도 안 좋아져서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나중에 물량을 털지 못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약점이 나오면은 바로 어, 매수 기회를 잡아보는 거고, 반대로 매도는 언제 하냐. 매도. 매도는 늘 말씀드리지만 이걸 봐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특히 이런 날이 있거든요. 아침에 뉴스가 많을 때. 아침에 뉴스. 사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던 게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좀 얘기, 얘기하고 싶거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사실 삼성전자는 좀 아니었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요 날 있죠. 육십만 원 넘는 날. 이날 아직도 기억나는 게 막 그 뉴스에 막 백만 하이닉스, 백만 하이닉스 된다, 백만 원 간다는 뉴스가 엄청 많은 거예요. 엄청 많은데 결국 주가 고점 찍고 나왔잖, 내려왔잖아요. 근데 이게 삼성전자 과거랑 똑같았어요. 삼성전자도 옛날에 코로나 시절에 여러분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이날 고점 나온 날, 이날도 십만 원 가기 직전에 끝났거든요. 구만 육천 원에서 이때 뭐 십만 전자 간다는 뉴스가 엄청 많았어요. 자, 뉴스가 엄청 많으면 뭐예요? 뉴스가 엄청 많으면 거래량이 증가를 하죠. 왜? 사람들이 다 보니까. 사람들이 뉴스 보고 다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때 세력들 물량 털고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거래량 고점이 나오면 여러분들 항상 매도해야 돼요. 자, 지난번에도 삼성전자 올라갔을 때 왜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때는 물론 이제 하이닉스를 눈치를 봤어요. 하이닉스가 주도주기 때문에 하이닉스 눈치 보면서 거래량 고점이 나왔고 사실 팔조 원이 나오면 팔조 원이 나오면 십조 원은 나와줘야만 간다는 거거든. 십조 원이 나오기 쉬웠을까? 아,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고강, 고객 예탁금도 많이 늘어났고 신용도 지금 최대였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십조 원까지 가기 어렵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도 얘기를 했고 이번에도 반등이 나왔지만 여기서 한 번에 돌파하기는 어렵다고 얘기한 것도 마찬가지로 이 매물 때문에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반등이 나올 때 이렇게 거래가 크게 터지면은 그때는 매도 대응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어쨌든 내일장, 내일장의 대응이 중요합니다. 내일장 또 급락하고 조정이 나온다고 해서 패닉 셀 하지 마시고, 패닉 셀 하지 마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매수 타점, 자, 매수 타점이 났다. 만약에 여유가 있으면 매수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죠. 아니면 마는 거고, 근데 이 반등 타이밍을 꼭 확인을 하시고요. 나중에 올라왔을 때 추후에 매도, 자, 매도 타점도 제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실시간으로 누구보다도 빠르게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대응을 하시고요. 그 대신 여러분들, 그 대신 구독, 좋아요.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댓글에다가 다 같이 좀 힘내자고, 힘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 화이팅 한 번씩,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이제 처음 시청하신 분들은, 어, 제 연락처를 모르시죠? 잠시만요. 제가 그래서 연락처 좀 써놨거든요. 어디 갔냐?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예, 공일공 삼구오일 공이육삼입니다. 여기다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삼성전자니까, 예, 삼성. 자, 삼성이라고 딱 두 글자, 딱 두 글자 문자. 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요. 내일장, 아, 장초반에 변동성이 나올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어, 제가 빠르게, 어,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연락 갈 거니까 여러분들 핸드폰 꼭 보고 계셔야 돼요. 알겠죠? 어, 연락 갈 겁니다. 그리고, 음, 지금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신 분들 잠시만요. 예, 영상 절대로 끄면 안 돼요. 지금 영상 끄시면 진짜 후회하실 수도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제가 유튜브 한 지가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옛날과 다르게, 옛날 같은 경우는 저는 막, 저도 막 영상 한 시간 찍고 했어요. 종목 하나 분석하는데 한 시간 넘게 하기도 했어요. 그럼 끝까지 다 보고 막 진짜 다 같이 열심히 공부하고 했었는데, 요즘은 그 뭐야 짧은 영상 그 뭐죠? 쇼츠인가요? 쇼츠? 자, 이 쇼츠가 워낙에 또 인기가 많나 봐. 짧은 영상. 주식 영상 재미없는 거 알겠는데, 근데 <laughs> 그렇다고 해서 오 분도 안 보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오 분도 안 봐. 그죠? 근데 지금까지 보신 분들은 지금 십 분 넘게 진짜 열심히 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성공할 것 같아요. 진짜로. 예, 이렇게 열정 있는 분들은 무조건 잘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 받아가시라고 제가 히든 종목, 자, 히든 종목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 뒤에다가. 그래서 여러분들만 받아갈 수 있는 거니까 꼭 받아가시고, 제가 어떤 종목인지 간단하게만 좀 말씀드릴까요? 예, 이거 진짜 제가 이번에는 심혈을 기울였거든요. 자, 어떤 종목이냐면, 어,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 다닐 때 맨날 백 점 맞으면서 공부 잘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그리고 맨날 빵점 맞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만약에 이게 주식이라고 봤을 때 다들 이제 백 점 맞는 기업을 찾으려고 한단 말이죠. 근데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왜냐면 뭐 계속 백 점을 맞는다고 해도 어차피 백 점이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만약 얘가 한 번이라도 구십 점을 맞게 되면 어떻게 돼? 주가는 급락해요. 급락. 구십 점이 못한 건 아닌데 급락한다고요. 왜? 떨어졌으니까. 근데 빵점 맞던 애가, 자, 빵점 맞던 애들 빵점 맞는 주식을 사면 안 돼요. 당연히 사면 안 되지만 만약에 얘가 삼십 점을 맞았다면 상황은 바뀌었죠. 왜? 성적이 올라갔잖아요. 성적이 올라갔죠. 그러면 얘한테 뭐야? 좀 더 기대감이 생긴단 말이죠. 기대감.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을 할 때도 이런 메커니즘 안에서 움직여야 되거든요. 어? 메커니즘 안에서. 그러니까 실적이 좋은 기업을 찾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아질 기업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아질 기업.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이 바로 기-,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잘 들어보셔서 다들, 어, 가져가, 받아가셔가지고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제가 종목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물론 차트 분석 중요합니다. 수급 분석도 중요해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장 우선시돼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결국에는 재료의 기대감이 살아있어야 이 기대감이 시장의 관심을 불러오고 또 이 시장의 관심이 수급으로 유입이 되면서 차트가 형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것은 재료 분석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재료를 선정을 할 때도 뭐 나만 좋아하는 재료는 안 됩니다. 그죠? 시장의 모든 참여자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선정해야 우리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어 제가 이십 년 넘게, 자, 이십 년 넘게 이 바닥에 있으면서 느꼈던 거지만 언제나 먹히는 재료가 있습니다. 언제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재료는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흑자 전환입니다. 흑자 전환. 자, 흑자 전환이 뭐죠? 자, 한 기업이 실적이 계속해서 안 좋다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부터 성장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자, 봤을 때 상당히 오랜 기간, 오랜 기간 동안 영업이익이 감소를 하면서 주가도 어, 깊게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조정을 받았는데 이 주가의 바닥권에서 실적이 turnaround 됐거든요. 그렇죠? 보면은 지난 분기입니다. 예, 지난 분기에서 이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주가의 반등이 시작이 됐고요. 또 실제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자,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주가의 바닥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 대금이 터지는 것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스마트 머니. 자, 스마트 머니가 유입이 되는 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쌍바닥이죠. 자, 쌍바닥을 그리면서 반등이 시작이 됐는데 지금도 보면은 거래 대금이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 직전에 놓여져 있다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을 봤을 때도요. 자, 수급을 봤을 때도 어, 최근에 대량 거래 대금이 동반이 되면서 이 앞에 있는 언덕 매물을 한 차례 소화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좀 주봉 차트를 잠깐 볼게요. 자, 주봉 차트를 보면은 이 박스권이죠. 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 직전에 놓여져 있는데, 근데 거래대금 보세요. 거래대금. 어떻습니까? 이 박스에 있는 모든 매물을 소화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예, 충분히 돌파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이 거래량을 수반한 이 수급 주체, 자, 매수 주체를 봤을 때도 자, 밑에 이 기관 보유 수량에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자, 기관 보유 수량이 지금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그죠? 공격적으로 늘어나면서 아주 어, 물량을 엄청나게 매집을 하고 있다. 그리고 최근에 보이는 이제 특징은요, 기관들이야 지금 거의 뭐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같이 매수를 하고 있지만 외국인들도 같이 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보면은 외국인들도 슬슬 매수 물량을 늘려가면서 양매수로 좀 잡히고 있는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만, 예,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거니까 꼭 이 종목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종목 받는 방법은요. 자, 제가 다시 연락처 좀 띄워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일 공이육삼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이 종목의 이름과 그리고 매매 전략이죠. 예, 어디에서 매수하고 또 어디에서 매도해야 할지 이 목표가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어, 다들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잖아요. 예, 도움을 드리는 만큼 딱 한 가지만 부탁을 드릴게요. 바로 예, 구독과 좋아요죠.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 모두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